안녕하세요. 10분 경매입니다. 오늘 다녀온 곳은 5번이나 유찰이 되어진 물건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중대한 하자로 인하여 정말 위험한 물건이었는데요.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는 물건인지 정말 궁금하여 다녀왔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충청북도 음성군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것이 물건지고요. 전망을 한번 좀 보시라고 위쪽에서부터 지금 걸어 내려오면서 찍고 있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것은 지금 보시고 있는 전망이 북향이라는 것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방향 통행이 가능한 6m 정도의 도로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마스콘 포장되어 있고 도로 하부에 배수시설 또 전기 포함이 돼서 정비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물은 1층 30평, 2층 16평, 총 합 46평이고요. 토지는 3필지 총 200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준공이 되지 않은, 건축물 대장이 생성되지 않은 그런 건축물 되겠습니다. 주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우수시설 잘 되어 있고요. 주변에 펜스로 해서 지역 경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마당에 보시면 잔디하고 판석을 깔아놓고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안쪽에 차량을 주차할 수 있게끔 그렇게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경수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조경수는 제시의 물건으로 되어 있어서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택 뒤쪽에는 펜스와 돌쌓기로 해서 조경과 함께 되어져 있고 창문은 1층, 2층 그리고 위에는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진 주택입니다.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연통이 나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욕실이 2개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쪽에.
가스시설이 지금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도시가스 옆에 무슨 노란 딱지가 붙어져 있네요. 내용은 뭐 좋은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 앞쪽에 KTX가 지나가고 있네요. 멀리. 벽면에도 보시면 살짝씩 균열이 가고 있는 것들이 보이고 있고요. 이 안쪽에도 벽면을 보면 벽면 옆으로 균열 같은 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 코너 부분에서 찍고 있는데요. 조경이 멋있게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 정화조가 올라와 있는 것이 보입니다. 화장실 정화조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고 있고요. 집은 예쁘게, 조경도 예쁘게 정말 잘 지었습니다. 아, 이게 왜 준공이 되지 않았는지. 물건지 바로 옆으로 보면은 집이 한 채 지어져 있는데요. 이것도 지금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다고 이렇게 지금 관리가 매우 안 되고 지금 막 폐허처럼 그렇게 지금 보여집니다. 네, 내리막길로 내려가면서 건물 창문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해가 이쪽에 있고요. 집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뭐 주택이 지어지고 있는데 이 주택도 짓다가 중간에 멈춰 있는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뭔가 느낌이 뭐 좀 좋지는 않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앞쪽에도 보시면 앞쪽에도 철골 구조로 지금 뼈대는 잡아놨는데 집을 다 짓지 않고 저렇게 방치가 되어 있는 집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동네 전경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동네 전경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현수막들이 몇 개 지금 걸려 있는 것들이 보여서 이렇게 보면 여기도 알림, 건축 인허가 해결을 위해 협의체 미가입 토지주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협의체 연락처가 있고요. 이 옆에도 복숭아 전원마을 협의체 사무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무실이 하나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비상대책위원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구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근데 쉽지 않을 것처럼 보여지기는 합니다.
사용 승인은 아직까지 되지 않아서 건축물 대장은 없고요. 요 산 29-61, 산 29-159, 산 29-53 세 개 다 목장용지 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지적도하고 같이 비교해서 위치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집의 방향은 북서향을 보고 있는 여건입니다. 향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전원주택단지 전체적으로 보시면 건물이 많이 지어져 있는데요. 대략 눈으로만 세어봐도 한 30개 정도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이 건물들이 모두 다 준공이 되지 않은 무허가 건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주택사업자가 부도가 났거나 또 다른 사유로 회사가 망가져서 정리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다 지어진 건물, 집단만 건물, 이런 건물주분들 또 토지주분들까지 모두 너무 힘든 상황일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아픈 부분이 있네요. 이 토지인데요. 이 주변에 있는 도로, 이 하얀색으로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 도로인데 도로 부분이 확인을 해보니까 모두 군유지입니다. 음성군에서 군유지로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도 군유지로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도로 부분은 지목 변경이 되지는 않았지만 군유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조금 그나마 좀 이 일대에 계신 분들이 좀 희망적인 부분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사건번호 2021 타경 2246, 매각기일은 2023년 4월 10일이고요. 현재 최저가 1억 7천만 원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일은 2021년 5월 25일이고요. 전입일자 2021년 3월 26일로 대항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지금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건 송달 내역을 살펴보면 2022년 12월 26일 무상거주 임대차 확인서가 제출된 것으로 보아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다녀온 물건은 여기까지인데요. 구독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경매 물건들 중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하자는 있을 수 있지만 이 물건은 나 혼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하자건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본 경매 물건을 포함하여 주변에 있는 건축물들, 토지주분들 모두 잘 해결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10분 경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